하나. 이거 한번더 해봐. 원, 투, 트리 다시 해봐. 원, 투, 트리 하면서 해야지. 다시, 다시. 원. 하나, 5 6 세븐 베비 b a 베이비 a b 베이비 b 사 맞았어. 가보자. 가보자. <laughs> 안 돼. baby, baby, 가자. b y baby, 이 a b y baby, baby, b a